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동차 코인입니다. 현재 월요일 잘 보내고 계시죠? 예, 시장 상황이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우리가 조금은 긴장을 하고, 예, 조금 관망이 조금 필요해 보입니다. 아직 뭐 체크를 하고 있긴 한데 지금은 뭐 섣불리 뭐 매수하기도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고, 매수를 혹시나 하시더라도, 예, 여러 차례 걸쳐서 분할 매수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보면은 뭐 한 7750, 한 7200, 한 6, 70 정도를 계속 등락을 반복하면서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추세 전향하기까지 제가 봤을 때는 한 2, 3일, 길게는 정말 진짜 이번 주까지도 봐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조금 부담스러운 건요. 현재 지금 주봉으로 보면은 주봉으로 일단 5일선의 이평선을 지금 깨뜨리고 있다는 거예요. 맞죠? 여기에서 많이 밀리면은 정말로 진짜 6800까지 우리가 조금 열어놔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예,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뭐 섣불리 또 매도하시고, 예, 익절하시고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항상 가능성을 보고 어디까지 밀릴지 체크를 해야지 우리가 또 매수 자리를 잡더라도 정확한 타점에서 또 매수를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일봉을 보면은 제가 오전에 영상 올릴 때만 해도 이 추세선을 위에 놓았습니다. 예, 놓았는데 지금 하락이 한 요 정도까지 내려왔네요. 제가 봤을 때 한 7700, 7280 요 정도만 조금 지켜주면 좋은데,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서 1차적으로 7000, 예, 조금 더 밀리면 6800까지 가능성을 열어놔야 됩니다. 근데 사실 지금 섣불리 매수하지 마시고요.
직진하세요. 고가차로 도로로 다시 만나기입니다.
예, 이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분할로 하셔야 됩니다. 제가 또 했던 소리를 또 반복을 할 겁니다. 예, 이러한 등락을 펼치면서 추세로 바꾸는 거, 요거 항상 체크하시고요. 제가 한 이틀, 2, 3일 계산하는 게 이제 뭐 5시 봉 생기고 뭐 5시 봉 체크해야겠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240분 봉의 21선이 아래로 내려와야 돼. 이 121선 통과해야지 반등에 약간 기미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 이러한 박스권에서 등락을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저녁 9시, 1시 정도 되면은 이 21선이 노란색이 아마 여기 121선으로 오지 않을까 싶고요. 이게 서서히 이렇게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반등을 일어나기는 조금 힘들 것 같다. 그리고 현재 지금 김프가 한 15%입니다. 15%인데 어제 이렇게 막 하락을 할 때 김프가 한 20%, 20, 뭐 1, 2%까지 끼었는데 지금 김프가 빠졌다는 것을 제가 봤을 때는 뭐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예, 다시 상승장을 이끌기 위한 김프가 뭐 빠졌다고도 볼 수 있지만 만약에 또 하락할 때에 또 김프가 만약에 들어오려고 그렇게 하지 않나라는 지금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지금 현재 불안한 것은 이 지금 추세선을 지금 얘가 이탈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 패턴이 잘 없었는데 조금 우리가 조금 준비와 대응을 조금 해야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월봉으로 보면은 한 6, 7개월 가량에 계속 상승입니다. 상승 맞죠? 그래서 조금 지금 이런 스팸 전화는 바로 거절을 누르겠습니다. 예, 어쨌든 지금 매수세가 엄청 강하다가 약해진 것을 보면은 조금 부담, 이게 조금 이 작용하는 또 그게 있는데, 일단은 매수세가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이 매물이 쏟아지지 않은 걸 봤을 때는 아직은 괜찮다라고 저는 지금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서 어느 정도 탈출이라기보다 <laughs> 뛰어내릴 생각도 어느 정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렇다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결국 비트코인은 제가 봤을 때 1억은 갑니다. 1억 가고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하는 그 비트코인의 가격이 있는데 그 정도 되면은 우리가 조금은 긴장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것들, 수익 나는 것들을 어느 정도 5% 10%도 좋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현금을 항상 보유하고 계시면은 그 현금이 반드시 쓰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정말 명심하시고 우리가 비트코인 시장에 접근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작년 한 11, 12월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추세선을 이탈을 했지만은 여기에도 조정을 생각보다 조금 한 1, 2주 정도 받아가면서 상승으로 이어간 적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또 제가 또 한번 체크를 했고요. 그렇게 우리가 해 나가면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익절을 해서 오늘 오전에 뭐 올라갔다고 해서 수익을 덜 봤다라는 생각은 이제 하시면 안 됩니다. 익절은 언제나 옳고요. 예, 현금을 항상 제가 강조하듯이 최소 기본적으로 20% 가까이, 많게는 뭐 50%도 좋습니다. 예, 돈을 많이 벌려고 이렇게 접근을 하다 보면은 잃는 것도 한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러한 자산을 어느 정도 보호를 하면서 안정적이게 좀 이끌어 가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자코대 결의 6가지 반드시 마음에 새겨두시고, 그 중에서 제가 제일 강조하는 멘탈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우리가 투자를 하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5시 되기 전에 지금 엄청 또 많이 빠지고 있는데 5시 봉을 한번 제가 한번 또 체크를 해 볼 거고요. 지금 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약간 자발트들이 올라가는 것들이 있는데 일단 뭐 요런 것들은 그냥 그렇다, 그냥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사실 이런 장은 사실 좀 재미없는 장입니다. 그래서 폰 그렇게 보지 마시고 그냥 뭐 일과에 본업에 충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건데 <laughs> 센티넬을 제가 한 며칠 한번 지켜보다가 한번 들어가 볼까 생각 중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요 지점인데요. 상승 나오기 그 상승분을 거의 다 지금 반납을 했어요. 그리고 월봉을 보면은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많거든요. 지금 이런 거는 너무 뭐 거의 초부터 지금 눌러지고 있으니까 매물이 뭐 그냥 쏟아져 나왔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래도 존버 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거래량 그렇게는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센티넬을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한번 조금 던져 보려고 해요. 혹시 <laughs> 반등이 한번 나와서 한 2배 정도 먹을 수 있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혹시 진입하게 되면은 제가 기뜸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 들어갔어요 방송 중에 이러면은 또 이거 또 에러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뜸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제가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볼 만한 거 지금 좀 지켜보고 있거든요.
약 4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하락시 지금 제가 생각하는 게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250, 60만원 정도, 예, 비트코인 캐시는 한 110만원 정도 선으로 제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시고, 비트코인이 어제 가장 하락했을 시 다른 코인들이 어느 정도 떨어졌는지 체크하시면서 플러스 한 3%에서 5% 정도 약간 위로 잡으시면 됩니다. 뭐 그 정도까지는 지금 어느 정도 또 반등이 나오고 올라가 가지고 그 정도까지는 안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체크하셔 가지고 내가 어떤 코인을 진입을 하고 할지 여러분들께서 항상 메모하시고 노리고 계십시오. 하락장에 뭐 이것 잡으려고 저것 잡으려고 하면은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 예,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일단은 오늘 저녁 실시간 방송은 한 8시 반 정도, 8시 반에서 9시 사이에 제가 할 거고요. 예, 그 코인은 아마 9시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산은 엄청 날씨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무튼 네, 따뜻한 햇살도 즐기시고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나중에 저녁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자동차 코인이었습니다.